카톡을 보낼 때도 전작인 십육 프로에서는 이렇게 좀 빠릿빠릿한데 십칠 시리즈에서는요 이렇게 좀 느리고 버벅거리고요. 웹페이지에 접속할 때도 동시에 띄워놓으면 십육 프로보다 십칠 프로가 훨씬 더 늦게 뜨고요. 제가 테스트해보니까 문제가 있는 게 맞아요. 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좀 민감한 주제를 다뤄보려고 해요. 바로 아이폰 십칠의 약간 결함이라고 할 수 있는 셀룰러 이슈입니다. 어? 그거 업데이트를 통해 해결한 거 아니야? 아니요, 안 됐습니다. 아직도 좀 심각해요. 사실 이번 아이폰 십칠은요, 출시 초기 때는 디자인 때문에 욕을 좀 먹고 했어도, 그리고 또 어김없이 막 혁신은 없다 난리였었지만 실상은 진짜 잘 팔렸습니다. 애플에서도 이번 아이폰 잘 팔린다고 전 직원에게 삼 일 휴가를 줬을 정도고요. 애플 주가도 사상 최대를 찍으면서 요즘 애플 분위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이번에 아이폰 십칠을 좀 실사용하다 보니까 좀 심각한 인터넷 끊김 버벅거림 문제를 좀 발견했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폰 십칠이 이렇게 세 대나 있는데 세 대 다 그렇습니다. 어? 근데 그거 언론도 그렇고 아무도 얘기 안 하던데? 네, 뭐 왜 얘기 안 나오고 있는지는 뭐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어쨌든 이게 지금은 실사용자 입장에서는 커뮤니티를 포함해서 정말 많이 난리가 난 상황이고요. 그리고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문제가 있는 게 맞아요. 이렇게 아이폰 십칠 셀룰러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다뤄볼 테니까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번 아이폰 시리즈는요, 기본 모델도 그렇고 프로 모델도 그렇고 와이파이를 쓸 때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와이파이가 아닌 cellular 환경에서, 포지든 파이브지든 cellular 환경에서 인터넷 접속했을 때 최초에 좀 버벅거리고 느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톡을 보낼 때도 전작인 십육 프로에서는 이렇게 좀 빠릿빠릿한데 십칠 시리즈에서는요 이렇게 좀 느리고 버벅거리고요. 웹페이지에 접속할 때도 동시에 띄워놓으면 십육 프로보다 십칠 프로가 훨씬 더 늦게 뜨고요. 이게 상황에 따라서 심하면 게임을 할 때도 좀 버벅거리고 접속이 끊기는 문제도 있다고 해요. 근데 여기까지 보셨으면 뭐 인터넷이라는 게 원래 좀 빨랐다가 느렸다가 하는 거잖아? Techmong은 뭐 저렇게 심각하게 얘기하냐 할 수도 있는데요. 그럼 제가 지금부터 테스트 결과를 숫자로 그냥 딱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는 지금 아이오에스를 최신 버전까지 이렇게 업데이트를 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테스트할 거는 인터넷 특정 사이트에 접속을 했을 때 서버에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걸리는 반응속도를 테스트하는 핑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핑이 뭘까요? 뭐 나이 좀 어리신 분들은 뭐 하추핑, 바로핑, 차밍핑처럼 티니핑 캐릭터 생각하실 것 같고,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핑 찍는다 그러죠. 저기 공격하자 막 이런 식으로 목표 지정할 때 그 핑을 떠올릴 것 같고, 정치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시진핑 같은 네트워크를 얘기할 때 핑은요, 내가 뭔가 눌렀을 때 얼마나 빨리 반응을 하느냐, 반응 속도로 얘기하는 겁니다. 다운로드 속도랑 달라요. 예를 들면 제가 인터넷 웹페이지를 누를 때 뭐 이렇게 바로바로 뜰 때도 있거든요. 근데 어쩔 때는 눌렀을 때 바로 뜨지 않고 처음에 잠깐 멈춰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어떤 걸 눌렀을 때 최초에 뭐가 아무것도 안 뜨고 있는 시간이 길다 그러면 핑이 느린 거고요. 뭔가 뜨긴 떴는데 뜨는 속도가 느리다 하는 것들은 다운로드 속도가 느린 겁니다. 그러니까 핑이 이 초다 하시는 분들은 뭔가 눌렀을 때 반응이 이 초 후부터 시작해가지고 데이터가 뜨기 시작한다는 거고요. 보통 웹페이지 누를 때마다 일 초씩 이 초씩 걸리면 좀 심각하니까 핑을 얘기할 때는 단위를 초로 얘기하지 않고요.
천분의 일 초인 millisecond로 얘기를 하고요. 핑이 오십 이하면은 좀 쾌적하다, 완전 좋다. 핑이 오십에서 백이면은 뭐 정상, 백이 넘어가면 이제 반응 속도가 영 점 일 초잖아요. 이때부터는 약간 예민하신 분들은 좀 체감이 되고요. 이백이 넘어가면 짜증나기 시작하고 천 millisecond다? 그러면 뭐 누를 때마다 반응 속도가 일 초란 얘기니까 이 정도면은 뭐 우스갯소리로 욕이 나와도 합법이라고 <laughs> 장난스럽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핑은요, 최초에 뭔가 기사를 눌렀을 때 뭐 이 반응 속도, 지금 되게 빨랐네요. 이 반응 속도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여기에 만약에 뭐 유튜브 링크라든지 다른 서버를 통해서 뭔가 가져와야 된다 하면은 또 그 서버로 접속할 때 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때 또 핑 일 초, 이 초가 만약에 걸린다 그러면 그때 또 더 느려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핑은 우리가 웹서핑을 하든 인터넷 게임을 하든 뭘 하든 체감 성능에 굉장히 적지 않게 영향을 미친 요소입니다. 그럼 이제 핑 설명은 끝났으니까 이걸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인터넷 속도 체크할 때 잠깐만 뜨는 핑 테스트는 이런 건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면 순간적으로 잘 나올 수도 있고 또 그 순간에 좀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핑을 좀 지속적으로 테스트할 수 있는 툴이 필요한데 저는 이 사이트를 이용해 가지고 하고 있거든요. 여기에 오른쪽 위에 보면 핑 테스트라고 하는 게 있고 이걸 눌렀을 때 핑을 지속적으로 내가 원하는 시간만큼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아이폰 십칠 프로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먼저 와이파이 상태에서 테스트 해보면 핑이 백 밀리세컨드 이하로 굉장히 쾌적하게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뭐 성공률도 다 백 퍼센트 뜨고요. 요 정도쯤 되면은 사실 뭐 더 테스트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와이파이 끄고요. 같은 조건에서 엘티이 떠 있는 거 확인하고 테스트를 한번 돌려볼게요. 일단 와이파이 끄자마자 테스트했는데 시작부터 뭐가 잘 안 되는 느낌이 나요. 지금 와이파이를 껐을 때 바로 데이터로 넘어갈 때 약간 그 최적화 버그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타임아웃 뜨고 카운트는 올라가는데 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 테스트 취소하고요. 다시 켜보니까 진행은 잘 되는데 핑이 중간중간에 확확 튀는 거 보이세요? 백 밀리세컨드 이상 핑이 튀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성공률을 보면 팔십 퍼센트대에서 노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거는 요청을 했을 때 이십 퍼센트 정도 데이터는 아예 데이터를 못 주고받는 약간 무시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심각한 수준이에요. 그럼 이제 포지 말고 파이브지는 어떠냐? 파이브지 유심이 들어가 있는 다른 아이폰 십칠 프로를 가져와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니까 처음엔 잠깐 괜찮나? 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게 조금만 시간이 지나니까요. 또 마찬가지로 타임아웃 뜨고 핑 튀고 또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럼 똑같은 조건에서 아이폰 십육 프로는 어떤지 아세요? 보시다시피 멀쩡합니다. 평균 핑이 백 이하로 굉장히 양호한 수준이고 핑이 더 튀는 것도 거의 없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손실도 없습니다. 이 정도면 사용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고요. 방금 보여드린 아이폰 십칠 시리즈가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보셨으면 아니 저거는 아이폰 십육 프로가 좀 잘 나온 거지 다른 갤럭시나 다른 폰이랑 비교하게 되면 다 조금씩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원래 백 퍼센트라는 게 잘 없잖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사무실에 유심칩이 들어가 있는 폰을 싹싹 모아가지고 여덟 개 정도 준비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이렇게 쭉 보시면요, cellular 유심이 들어가 있는 여덟 개의 스마트폰을 와이파이 안 잡고 다 이렇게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 다 괜찮아요. 전부 다 성공률 백 퍼센트 뜨고요. 평균 핑도 백을 안 넘습니다. 그런데 유독 여기 지금 딱 보시는 이 두 개만 핑이 평균값이 삼백에서 사백 수준이고요. 이게 바로 아이폰 십칠 프로하고 아이폰 십칠 기본 모델이에요. 중간에도 계속 타임아웃 되고 일부 데이터 못 받고요.
이쯤 되면 확실히 이번 아이폰 십칠이랑 십칠 프로가 모두 문제가 좀 있어 보이지 않나요? 핑이 이렇게 높게 올라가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뭔가 링크를 눌렀을 때 최초 웹페이지 속도가 느리다는 얘기고요. 그럼 그 링크 안에 만약에 동영상이나 다른 게 뭐 더 들어가 있다? 그러면 그때마다 유튜브처럼 다른 서버에 또 요청해야 되면 그때 핑만큼 더 지연이 생긴다는 거라서 이 핑이 안 좋다는 거는 데이터가 다 누적돼가지고 다 느리게 체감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운로드 속도가 아무리 빨라도 핑이 높으면 뭐 할 때마다 버벅거려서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웹서핑뿐만 아니고요, 카카오톡 메시지 보낼 때도 핑이 괜찮은 폰에서는 이렇게 빠딱빠딱 잘 가거든요. 근데 이런 폰은 메시지 보낼 때마다 이렇게 좀 버벅버벅거리는 모습이 좀 보여요. 그리고 이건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건데 영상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개념 없었으면요, 그냥 실사용 중에 이런 문제가 있으면 아, 카카오톡이 그냥 서버가 느린가 보다, 아, 인터넷 네이버나 뭐 이런 데 서버가 느린가 보다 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두 개 딱 갖다 놓고 비교해 보니까 좀 비교가 되죠. 근데 제가 방금 테스트한 곳은요, 이게 어느 서버에 요청해가지고 데이터를 가져오는데 그게 어느 서버에 요청해서 받는 건지 정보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 케이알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이게 한국 사이트에서 가져오는 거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한 밑에 쭉 내려보면 뭔가 타이완이나 이쪽에서 이렇게 가져온 게 아닌가? 라는 의구심도 조금 들고, 그리고 어느 서버에서 가져오는지 직접 표현을 안 해놓으니까 저도 이걸 신뢰를 백 퍼센트 못하겠는데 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특정 서버까지 직접 아이피까지 지정해가지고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랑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지연속도 핑을 한번 테스트 해볼 건데요. 그걸 테스트할 수 있는 앱이 여기 있는 핑 핑입니다. 이 앱을 이용하면요, 여기에다가 제가 특정 주소를 쳐가지고 원하는 서버에 접속했을 때 그때 핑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전 여기다가 팔 점 팔 점 팔 점 팔이라고 칠 겁니다. 그럼 저게 뭐냐? 이거는 구글 서버고요. 보통 핑 테스트를 할 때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를 얘기하게 되면 구글을 많이 얘기해요. 왜냐면 구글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서버가 멈춘 일이 없고요. 이 팔 점 팔 점 팔 점 팔 이거 외우기도 되게 쉽고, 구글은 또 이 주소 친다고 해서 전 세계에서 다 똑같은 서버, 어느 지역에 있는 거기에 접속하는 게 아니라 나한테 가장 가까이 있는 구글 서버에 접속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게 실제 우리 인터넷 쓰는 환경이랑 동일하기 때문에 구글 서버를 기준으로 테스트를 한다는 거는 가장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약간 검증된 서버를 기준으로 핑을 테스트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구글에서 핑을, 그러니까 구글 핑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아, 이런 걸로 웃으면 안 되는데 어쨌든 구글 핑을 측정해 보면요, 네, 이렇게 평균 핑이 오백을 넘어가가지고 앞선 테스트보다 오히려 훨씬 더 결과가 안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숫자가 되게 높죠. 이게 천이 일 초라는 걸 생각했을 때 이 정도면 진짜 높은 건데, 다행인 점은요, 지금 손실값은 거의 안 보입니다. 아까는 막 손실이 팔십 퍼센트 막 이렇게 됐었잖아요. 근데 조금 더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렇게 중간에 손실값도 나왔고요. 이게 다른 사이트도 아니고 구글 사이트 접속하는데 이렇게 손실이 나온다? 이거는 되게 심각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리고 구글 서버에서 이 정도 손실률이 나온다는 거는 다른 대부분 서버랑 접속할 때 손실이 좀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이 정도면요, 이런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눌렀을 때 바로 안 뜨고 조금 늦게 뜰 수도 있다는 얘기고요. 그래도 long-form 같은 경우에는 이 한 영상이 기니까 최초에는 좀 로딩 걸리더라도 보는 도중에는 다운로드 속도가 영향 미치니까 괜찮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쇼츠를 자주 본다, 그럼 쇼츠는 하나하나 넘길 때마다, 전 이거 예전에 봤던 거라서 캐시에 저장되어 있는지 지금은 괜찮은데, 어쨌든 요즘은 long-form보다 쇼츠나 릴스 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건 짧은 영상이 연달아 나오게 되면 이 핑이 굉장히 영향을 크게 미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영상 중간에 버퍼링 걸리는 거는 핑 문제 아니에요. 그거는 다운로드 속도 문제예요. 지금 아이폰 십칠 시리즈는 다운로드 속도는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큰 문제 없습니다. 서버랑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맨 처음에 최초로 걸리는 속도, 핑이 문제인 거예요. 그러면 핑 이렇게 나오는 거 그래 심각한 건 알겠다. 그러면 언제 좀 크리티컬하게 느낄 수 있을까? 저는 게임할 때 되게 심각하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게임이라는 게 인터넷에 연결되지 않아도 되는 솔플 게임 같은 경우에 상관이 없는데 멀티 게임을 하는데 핑이 천 밀리세컨드다? 거의 뭐 할 때마다 일 초씩 걸린다? 그러면 캐릭터 막 끊겨 보이고 내가 총을 쐈는데 원래 바로 맞아야 되는데 일 초 후에 맞고 막 진짜 막 상대방 텔레포트하고 다니고 난리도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실제로 해보니까 그런 문제 없었어요. 제가 모든 게임을 테스트해본 건 아니지만 적어도 배틀그라운드에 있어서만큼은 핑으로 인해서 뭔가 문제가 생기거나 하는 문제는 없었습니다. 여기에 작게 핑이 보이는데 핑 숫자 괜찮죠? 그리고 얘는 지금 보시면 cellular 모드거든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배틀그라운드 끝나고 나서 바로 이렇게 핑 테스트를 돌려보면요, 팔 점 팔 점 팔 점 팔 또 칠게요. 이렇게 치면요, 핑이 굉장히 아까와 다르게 안정적으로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안정적으로 나오는 거 확인을 하고 제가 잠깐 이렇게 껐다가 다시 폰을 켜가지고 테스트를 하게 되면 또 이게 이상하게 되는 문제를 발견했어요. 네, 스타트 느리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와, 삼천이 뭐야, 삼천이. 그래서 이거 봤을 때 제가 생각하는 이번 아이폰 십칠 시리즈의 이 핑 이슈, cellular 이슈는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퀄컴 엑스 팔십 모델의 배터리 최적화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전 이번에 여기 들어가 있는 퀄컴 모뎀이 내가 실행시키고 있는 게 되게 고사양 뭐 배틀그라운드 이런 게임이다. 그러면 모뎀이 지금 액티브 모드로 들어가면서 되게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딱 돼가지고 핑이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하지만 반대로 폰을 이렇게 잠시 동안 쉬고 있다가 나중에 핑 테스트를 돌리게 되면 핑 테스트는 굉장히 작은 데이터를 짧게 구글 서버에 보냈다가 받았다가 보냈다가 받았다가 굉장히 짧게 짧게 주고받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그거는 게임처럼 연속으로 쭉 주고받는 게 아니라 일 초에 한 번 아니면 일 초에 뭐 두세 번 정도 짧게 짧게 끊어서 주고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모뎀이 쭉 액티브 모드면 괜찮은데 이게 중간에 모뎀이 절전 모드에 들어갔다가 깨어났다를 반복하면서 그때 핑이 튀고 그래서 이제 지연 속도가 생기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람으로 치면 이런 거죠. 업무 시간에 직원들한테, 그때 이제 직원들이 액티브 모드거든요. 그때 직원들한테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하면 합니다. 근데 만약에 저희 직원들이 밤늦게 집에 자고 있는데 슬립 모드 상태인데 그때 제가 전화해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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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하면 어떻게 돼요? 지연속도 생기겠죠. 그리고 중간에 제 말을 잘 못 알아듣는 손실, 타임아웃 생길 수도 있겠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 생각은요, 아이폰 배터리를 사용 시간을 좀 늘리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 들어가 있는 퀄컴 모뎀에 액티브 모드와 슬립 모드 전환 최적화가 너무 좀 자주 일어나가지고 그래서 이게 최적화가 좀 덜 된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금은 슬립 모드로 너무 자주 들어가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게 소프트웨어 문제가 아니라 하드웨어 문제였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들어가 있는 퀄컴 엑스 팔십 파이브지 모뎀은요, 다른 스마트폰에도 많이 들어갔는데 걔네들은 그런 문제가 없어요. 물론 이번에 아이폰이 좀 구조를 바꾸면서, 그리고 아이폰 에어 같은 경우에는 또 애플이 직접 만든 모뎀이 들어가 있는데 걔는 이런 문제 없단 말이에요. 다만 이제 하드웨어적으로 퀄컴 칩셋이 여기 들어가면서 주변 신호랑 간섭이 좀 나는 위치에 설계가 돼가지고 뭐 소프트웨어 문제가 아니라 하드웨어 문제면 좀 대형 사고인데, 저는 모든 게임은 아니지만 적어도 배틀그라운드 할 때 문제가 없는 걸 확인해가지고 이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좀 고쳐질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문제는요, 제가 뭐 숫자로 보여드리고 실제로 어떻게 체감되는지도 좀 보여드리게 되는데, 사람의 체감은 사실 뭐 좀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어떤 분들은 육십 헤르츠도 체감이 안 된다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또 많이 체감되는 분들도 있고, 그런 것처럼 이 핑도 그냥 뭐 하나 눌렀을 때 일 초, 이 초 늦게 뜬다? 어, 뭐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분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그리고 유튜브 영상 볼 때도요, 쇼츠를 많이 보는 사람들은 영상 넘어갈 때마다 서버에서 데이터를 받아와야 되니까 핑 때문에 지연속도 발생하는 게 좀 체감이 될 수도 있고요. 롱폼이나 긴 영상 많이 보는 분들은 최초에 켰을 때 일 초 정도로 좀 지연이 걸리지만 영상 보는 도중에는 핑보다는 데이터 다운로드 속도가 중요하다 보니까 그런 분들은 체감이 별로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카카오톡도 마찬가지, 장문으로 한 번에 이렇게 딱 보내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핑으로 인한 문제가 체감이 좀 덜 될 거고요. 단문으로 다다다닥 보내시는 게 익숙하신 분들은 체감이 좀 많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사용 패턴뿐만 아니라 어느 지역의 신호가 어떻게 들어오는지에 따라서 체감이 극단적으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전 지금 사무실에 테스트한 결과를 쭉 보여드렸는데 저희 집이요, 아이폰 십칠로 핑 테스트를 해보면 성공률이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나올 정도로 굉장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때 다른 폰으로 하게 되면 백 퍼센트가 나와요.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요, 그 사람의 생활 패턴에 따라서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될 수도 있는 문제고요. 반대로 나는 뭐 평소에 와이파이 많이 써, 쇼츠나 릴스 같은 거 잘 안 보고 웹서핑도 별로 안 해, 그리고 게임도 네트워크 접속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난 솔로 게임들을 많이 하는데 하시는 분들은 체감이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지금 애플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심각하다라는 분과 오버하지 말라 이렇게 의견이 좀 나눠가지고 굉장히 열띤 토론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전 이번 아이폰 셀룰러 이슈가요, 이게 사용 패턴에 따라 다르다고 하더라도 다른 폰은 다 문제가 없는데 아이폰 십칠 시리즈에만 이렇게 문제가 발생하는 거는 명백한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이게 최적화를 통해서 나중에 배터리 사용이 좀 줄더라도 이건 진짜 얼른 개선돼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만약에 최적화가 진짜 잘 되면은 오히려 지금보다 배터리 사용이 더 늘어날 수 있을 거라고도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면 우리 전기도요, 짧은 시간 안에 형광등 같은 거 껐다 켰다 껐다 켰다 계속 하면요, 그냥 놔두는 것보다 전기요금이 훨씬 더 많이 나고 고장도 잘 납니다. 이걸 이제 전자공학 용어로는 돌입전류, 영어로는 inrush current라고 하는데요. 껐다 켰다 껐다 했을 때 순간적으로 나간 전기요금은요, 그냥 켜져 있을 때보다 같은 시간 기준으로 비교하게 되면 평균적으로 한 다섯 배쯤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잘 고쳐지면 불필요하게 슬립 모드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걸 막아주는 업데이트가 된다면 오히려 배터리 사용 시간이 더 늘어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잘 고쳐졌으면 좋겠어요.
하, 이게 참 저는요, 제가 이 주제를 올리게 되면 애플이 저를 되게 싫어할 것 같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영상을 만든 이유는요, 제가 좀 좋아하는 회사가 제품 개선하는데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애플 사용자들이 제 영상이 나옴으로써 폰이 좀 정상화되는데 <laughs> 조금이라도 시간이 당겨질 수 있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 때문에 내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비록 이게 좀 예민한 영상이라 그렇게 다룬 분들은 많이 없지만 저는 그렇다고 해서 이게 심각하지 않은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이게 누군가에게는 오늘 좀 인터넷 느리네 하고 말 문제지만 주식을 거래를 뭐 <laughs> 빨리빨리 해야 된다거나 강의 신청을 한다거나 굉장히 급한 분들에게는 정말 크리티컬할 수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 전 이걸 빨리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열심히 했는데 영상 괜찮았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